자, 13번 봐봐요. 자, 다항식 x 4제곱이 있네, 그죠?
네.
X 4제곱을 다항식 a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랬네. 여기 봐요.
네.
검산식. 이거를 잘 봐. <clears throat> 얘를 a로 나눴대.
네.
여기 봐야 돼.
네.
몫이 이거잖아, 그지?
네.
그럼 몫을 곱하잖아.
네.
그리고 나머지가 이거라며, 그죠? 나머지를 둬야 이게 검산식이지. 맞아, 안 맞아?
네.
그래서 a를 구하래, 이걸 구하래, 그죠?
네.
그럼 선생님 봐봐요. 이거 봐.
뭐라고 임마.
이렇게 식 썼잖아.
네.
그러면 이 나머지를 이쪽으로 이항을 해버려.
네.
정리해봐, 암산해봐.
네.
x 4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맞죠?
네.
자, 여기는 마이너스 x인데 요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7x니까 뭐가 돼?
맞지.
마이너스 8x 되지, 그죠?
네.
얘는 마이너스 5인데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15가 되겠네, 맞아요?
네.
그럼 a하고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네, 그죠?
네.
그러면 a를 구하려면 얘를 이걸로 나누면 얘하고 얘 곱해서 얘가 되는 거잖아.
네.
그죠?
네.
우리 나누기 했잖아.
네.
나누기 한번 해볼까?
네.
응?
네.
직접 나눠봅시다.
네.
x 4제곱
네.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5.
네.
이걸 뭘로 나눈다고? 이걸로 나눠야지.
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으로 나눠봐. 오케이?
네.
자, x제곱에다 얼마를 곱해 x 4제곱이야?
X제곱이요.
x제곱이죠. 그죠?
네.
곱해봐. x 4제곱.
제곱.
곱해봐.
아이 뭐야.
플러스 3x 세제곱. 맞아?
네.
3x제곱 돼요, 안 돼요?
됩니다.
빼봐. x 4제곱 없어지고 여기는 위에 세제곱이 없네?
네.
세제곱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이거 빼면은 마이너스 x 세제곱이네. 맞죠?
네.
아무것도 없는 데서. 자, 3x제곱에서 3x제곱을 빼봐. 마이너스 3x제곱에서 마이너스 6x제곱.
마이너스 6x.
나머지는 그대로 써야지. 그죠?
네.
자, 이게 되려면 여기다 얼마 곱해? 마이너스 x 곱하면 되죠?
네.
곱해봐요. 마이너스 x 세제곱 됐죠?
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 돼요?
네.
빼봐요. 없어지고 빼면 마이너스 5x제곱 빼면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5 됐죠?
네.
얼마 곱하면 돼요? 마이너스 5 곱하면 되네.
5요, 5.
마이너스 5 곱해야죠.
네.
마이너스 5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5니까 딱 떨어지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 a라는 건 얘가 되는 거지, 얘.
네.
그죠?
네.
그래서 a가 뭐냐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직접 나누기를 하는데 나머지를 이항한 다음에 나누면 된다는 얘기야.
네.
됐죠?
네.
이제 14번도 해볼게요.
아, 그만.
아, 13번 얼른 해봐 일단.
네.
이거 마지막 전화.